자비? 상대를 잘못 택했군.
안녕하세요, 새결입니다. 오늘 녹화할 영상은 바로 나크로스 초급 공략 영상입니다. 나크로스는 뛰어난 기동성을 바탕으로 운영과 한타 모두 가능한 만능 필드 영웅입니다. 빠른 성장을 통해 한타 때 적진을 교란시키고 적군 딜러를 암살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요. 이번 초급 공략 영상에서는 나크로스의 기본 정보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본 설정입니다. 나크로스 보통 암살자는 근접 챔프다 보니 이렇게 가장 가까운 타겟으로 세팅을 하는데요.
어두워야 할 영혼이
나크로스도 마찬가지로 가장 가까운 적으로 세팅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템트리입니다. 새결이 추천하는 나크로스 템트리는 바로 이것인데요.
자비? 상대를
자, 그 중에서도 핵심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는 건 바로 이 파괴의 창입니다.
사망했습니다.
자, 물리공격과 쿨 타임 감소가 있는 기본 옵션과 그리고 전투 이탈 후 이속 증가 및 물리관통 증가가 있는 패시브 모두 암살자인 나크로스에게 가장 최적화된 아이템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어서 룬입니다. 새결이 추천하는 나크로스 룬은 분노, 정령, 발톱입니다.
조용.
자, 치명타와 물리공격 그리고 정령 룬으로 공속과 이속, 밸런스까지 갖춘 룬으로 이 세 가지 룬을 가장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스킬 선마입니다. 자, 옆에 왼쪽부터 1번 스킬, 2번 스킬, 그리고 궁 스킬로 가정하고 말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농담이겠지.
자, 나크로스는 스킬 선마는 보통 이 1번 스킬을 먼저 선 마스터 해줍니다. 자, 4레벨, 8레벨, 12레벨 때 궁 스킬을 배울 수 있는데 이때는 궁 스킬을 먼저 찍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어서 스펠입니다. 자, 나크로스는 거의 10중 8구 정글, 필드를 가는 챔프이기 때문에 징벌 스펠을 가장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다 실력으로 결정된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킬 콤보입니다. 자, 나크로스는 한타 때 적이 어느정도 스킬이 빠진 것을 보고 측면, 후방에서 빠르게 진입해서 적 딜러 아니면은 체력이 약한 적을 잡아주는 역할을 주로 하는데요. 1번 스킬로 자, 한번 시범을 보이겠습니다.
자비, 상대를 잘못 택했.
자, 1번 스킬로 원하는 적을 airborne 띄운 다음 바로 궁스킬과 천벌을 써주면 좋은데요. 천벌을 맞은 적은 이동 속도가 느려지기 때문에 궁스킬로 좀 더 많은 시간 동안 적에게 데미지를 입힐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징벌 스펠에서 천벌 스펠로 어떻게 바뀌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간단하게 말씀해 드리자면은, 자, 이 두 번째, 자, 이렇게 처음에 게임을 시작하면은 징벌 스펠을 들고 사냥꾼의 활을 들고 정글을 돕니다.
거두어야 할 영혼이.
자, 그러다가 500골드를 모아서 바로 이 중간 아이템으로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두 번째 맹독의 검이라든지 야인의 도끼, 사냥꾼의 검, 여기부터는 이 징벌 스펠이 천벌 스펠로 바뀌면서 적에게 직접적인 또 공격이 가해지는데 이동 속도까지 늦춰지기 때문에 이것도 같이 연계한다면은 정말 좋습니다. 자, 보통 이렇게 들어가서 적에게 airborne을 띄우고 그리고 궁스킬, 이런 식으로 적군 딜러라든지 체력이 약한 적에게 한타 때 들어간다면은 더욱더 좋겠죠. 자, 이후 1번 스킬은 두 번 쓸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예를 들어 적에게 airborne 띄우고 궁을 쓰고 그 이후에 한 번 남은 이 1번 스킬로 도주를 한다든지 1, 2번 스킬로 도주를 해서 뭐 근처 타워 아니면은 적 정글을 가서 약탈해준다면은 더욱더 좋겠죠.
승리는 운이 아니라 실력으로 결정.
아니다, 뭐 계속 한타 싸움을 해도 된다 라고 하시면은 이 2번 스킬까지 이용해서 지속적으로 이렇게 적을 잡아주면은 됩니다.
자비, 택했. 거두어야 할 영혼이.
자, 이렇게 나크로스의 기본 정보에 대해 한번 알아봤는데요. 필드에서 나크로스는 어떻게 쓰이는지 다음 필드 공략 영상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